안녕하세요, 주과장입니다. 오늘도 로또를 구입해 보겠습니다. 로또 자동으로 5만원, 1등이 되는 그날까지 화이팅! 여기는 로또 구입을 이렇게 주네요. 와, 대박. 너무 좋다. 안녕하세요, 주과장입니다. 여러분, 5월은 가정의 달인 거 아시죠? 그래서 저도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서 오늘 애들하고 놀아줘야겠다 하고 저기 근처 공원에 갔습니다. 근데 애들하고 놀아주는데 다들 아시죠? 제 애가 7살, 4살이에요. 같이 놀아주는데 7살 애들은 체력이 너무 좋아. <laughs> 키워본 사람들은 알 거예요. 와, 체력이 이게, 와, 이게 어마무시해요. 그래서 오늘 하루 종일 하여튼 뭐 놀아주기도 했는데, 야, 그 공원 갔더니 세상에나 세상에나 사람이 어마무시하게 많더라고요. 와, 그 뭐 다들 텐트 쳐놓고 그리고 돗자리 펴놓고 거기서 놀고 노는데, 저도 물론 같이 놀아줬죠, 애하고 오랜만에. 근데 와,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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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들었어요. 그래서 지금 체력이 완전 방전이 돼갖고 뭘 할 수가 없어. <laughs> 지금 너무 힘들어. 아, 우리 부모님들은 진짜 대단하신 것 같아. 어떻게 애를 키웠는지 참 정말 부모님 존경합니다. 사랑합니다. 그리고 오늘 야식이 뭐냐 궁금하죠? 오늘 야식은 초밥이에요. 그래도 유일한 낮이네 이게. 여기서 이렇게 딱 야식. 오늘 야식이 그냥 아주 환상이네요. 초밥. 아, 맥주 거품 봐라. 거품 봐라. 한 잔 먹고 일단 한 잔 먹을게요. 자, 쭉쭉쭉 쭉쭉 쭉쭉쭉 마셔. 아, 어우, 어우, 초밥.
아, 오늘 진짜 제가 아직 얘기를 못 하겠는데 꿈이 정말 예사롭지 않은 꿈을 꿨어요. 와, 이 꿈을 이따가 다 로또 맞춰보고 말씀드릴게요. 오늘 꿈을. 진짜 대박 꿈. 이거 얘기하면 아직 아무한테도 얘기 안 했어요. 복 나갈까봐. 근데 얘기하면 깜짝 놀랄 거야, 아마. 시작합니다. 로또 방송. 오늘의 황금손은 누굴까요?
13회 로또 총 판매 955억 원, 1등 당첨 21억 원으로 15분이 당첨되어 1인당 14억 8천.
1등이 15명에 14억 8천만 원씩.
39번.
자, 첫 번째 행운의 숫자 39번이고요.
39번 나왔습니다.
두 번째는 몇 번이 나올까요? 6번이네요.
6번,
자, 이제 세 번째 번호입니다. 21번.
자, 네 번째 숫자도 알아보겠습니다.
21번,
공이 빠르게 돌아가는데요. 네 번째 행운의 숫자는 38번이에요.
38번,
자, 다섯 번째 행운의 숫자입니다.
43번,
자, 여섯 번째 행운의 숫자 과연 몇 번이 나오게 될까요? 36번이네요.
36번.
보너스 알아보겠습니다.
<laughs> 보너스 번호.
30번.
아, 뭐 이래, 씨.
제964회 로또 당첨번호 정리해드립니다.
자, 9, 17, 19, 36 있고요. 자, 그래도 일단 한 장 한 장 먹고 들어가요. 한 장 됐어요. 자, 아시죠, 다들? 저에게 요 마지막 한 장이 있다는 거. 요거 지우고 한번 맞춰볼게요. 아, 다 썼어요. 자, 10번째 장, 마지막 장 가겠습니다. 자, 6, 21 하나 있고, 아, 마지막 장도 없습니다. 자, 그래도 기분 좋게 5,000원 됐어요. 야, 이게 매주 이렇게 5,000원 되는 것만 해도 감사드립니다. 하지만 1등이 되면 더 감사하겠죠? 여러분들 다 뭐 어떻게 당첨이 진짜 되셨으면 좋겠어요. 다음 주에 다시 또 돌아옵니다. 로또는 자동 5만원 자동으로 돌아올게요. 안녕.